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마크 피규어 이거 까볼 건데, 네, 제가 한번 까볼게요. 그러면 일단은 여기 뒤에 테이프를 제거해 주시고요. 자, 일단 이렇게 열었습니다. 이 안에 비닐 이거 하나 들어있어요. 이렇게 갈 색깔의 뭔가 똥 같은, 아니에요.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뭔가
제가 생각했어요.
네모 같은데 마인크래프트, 아, 여기 안에 있네요. 여기 이게 설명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금색깔 부품도 있고 여기 이런 것도 있네요.
나 보여줘야지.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금색깔이 뭔가 희귀 같은데 제가 이거 여기서 뭐가 나올지 정말 기대됩니다. 한번 뽑아볼게요. 이렇게 많은데 여기서 금색이 한번 나올까요? 왠지 이런 게 이 좀비 피그맨 같은데 뭔가 뜯어볼게요. 어? 여러분들 금색 버섯소 이거예요. 이거 금색 버섯소가 나왔어요. 왠지 네모나다 했어요. 역시 금색 버섯소. 이게 버섯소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버섯소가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렇게 버섯소였고요. 와, 금색이 나왔네요. 이렇게 다양한 게 많은데 버섯소가 나왔네요. 네.
아, 알렉스 나왔었어.
자, 그러면은 오늘의 방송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